년 십이월 오일 예, 오늘 폭락 종목 보겠습니다. 오늘 알테오젠이 예, 오늘 바이오주 많이 올랐던 바이오주들이 폭락하는 것 같습니다. 알테오젠이 예, 선두로 폭락하고요. 한올바이오파마 얘도 안 좋습니다. 얘도 예, 쌍봉기가 보입니다. 일단 뭐 바이오 대장이 죽으니까 같이 죽는 것 같고요. 예, 좀 쌍봉기가 보이는데 아직 이십일선 이탈하지 않았으니까 또 이십일선 터치하고 반등은 나올 수 있습니다. 예, 파로스바이오, 파로스 아이바이오, 파로스 아이바이오. 어, 얘도 예, 고점 신호가 나왔네요. 단기 급등. 예, 여기서 출발해서 예, 단기 급등. 얘가 뭐 중장기적으로 꺾인다는 얘기가 아니고 단기적으로. 응? 예. 단기적으로 예, 튀어오른 자리라 조정받는 구간이다. 예, 지금은 예, 하락하고 있다. 다시 또 뭐 음봉이니까 살짝 반등 나올 수 있죠. 다만 이게 만 이천 원을 당분간 갱신하기는 어려워 보인다. 음, 음, 알테오젠이 아주, 알테오젠 갖고 있는 분들은 중장기적으로 지금 여기 투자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자리라고 제가 따로 분석해서 말씀드렸죠. 예, 한올바이오파마 테크엘, 예, 얘도 하락하고 있습니다. 테크엘. 예, 예, 시총이 작은 것 같습니다. 삼백팔십칠억 적자. 아, 하지 마세요. 이런 거. 이런 거는 차트도 보지 마라. 온코크로스, 큐리언트, 오스코텍, 예, 코오롱 티슈진도 이제 하락합니다. 노터치입니다. 예, 예, 또 꺾이고 있습니다. 예, 어, 예, 요, 요때부터, 예, 이십사 년 이월부터 아주 한번 급등했다가 또 이제 쉬었다가 다시 횡보하다가 급등. 자, 지금은 예, 절대로 예, 매도하고 나와야 되는 자리입니다. 어, 단기적으로는 좀 등락이 있을 수 있지만 예, 꼭지는 찍은 자리다. 예, 저라면 예, 한 오만 원대, 오만 삼천 원대 그때까지 내려온다면 보겠어요. 그 이 이상에서는 안 볼 것 같아요. 그다음에 넥스트바이오메디컬, 시어스 테크놀로지. 예, 이거 시어스 테크놀로지도 제가 고점이라고 조심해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시어스. 예, 예, 고점 조심해야 돼. 역시 꺾이는군요. 예. 온코닉테라퓨틱스, 라온텍, 예. 코오롱, 브이원텍, 에프엔에스테크, 리가켐바이오 꺾입니다. 오늘 바이오 대장주도 다 나, 날아가는 날이네.
예, 얘도 꺾입니다. 얘도 월봉 보시면 예, 고점입니다. 이런 데서는 중장기 투자 결심하면 안 되고요. 가지고 있다면 매도하고 나와야 돼요. 예, 진짜 아무리 좋다고 방송에서 계속 떠들어도 예, 못 들은 척하고 쳐다보지도 마세요. 신라에스지, 에이비온, 예, 클로버, 예, 로봇주도 이제 단기 고점으로 보입니다. 클로버 얘도 많이 올랐습니다. 예, 얘도 이제 쓰리봉 헤드앤숄더 끼가 보입니다. 얘도 이제 내려가는 흐름을 보일 것 같습니다. TPC, 코스텍시스, 퓨처캠, 가온그룹, 일동제약, 지아이이노베이션, 툴젠, 메드팩토, 지씨셀, 예, 유진로봇도 내려가네요. 쎄크, 한성기업, SK스퀘어 제가 이거 하락 전환됐다고 했죠? 예. 하락 전환이 아니라 고점이라고, 고점. 고점 신호라고. 예, 매수하면 안 돼, 이거. 이제 헤드앤숄더야, 이제. 그럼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예, 얘도 이제 쌍봉이야, 쌍봉. 여기, 여기 이렇게 쌍봉. 여기서도 이렇게 쌍봉인데, 여기, 여기 쌍봉. 알죠? 예. 에스비비테크, 일동홀딩스 다 내려간다. 삼천당제약도 내려가고, 펩트론도 내려가고. 제가 이거 펩트론도 꺾였다고 했죠? 예. 고점 찍은 주식은 예, 내려갑니다. 예. 월봉으로 보세요. 월봉. 아, 아, 주봉으로 볼까? 많이 올랐어요. 고점이에요. 고점에서 내려가고 있어요. 내려가고 있죠. 한번 예, 안 내려가려고 발버둥 치지만 결국 큰 흐름은 내리막입니다. 큰 흐름은 내리막이다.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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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만 봐도 예, K, 케이엘엑스 봐도 예. 머리, 어깨, 이제 이쪽 N쪽 어깨 나오겠죠? 예, 조만간 또 반등이 나올 것 같습니다. 요, 여기, 여기는 이탈하지 않고 약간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십사만 삼천 원에서. 음, 신세계도 이제 꺾였네요. 신세계도 잘 가더니 꺾였다. 예, 이제 보지 마세요. 이제 이거 보유자 영역이고요. 더 간다고 해도 내 거 아니에요. 예, 고점이에요, 고점. 고점에서 꺾인 겁니다. 많이 올라갔어요. 음, 가온그룹도 내려간다고 했죠. 음. 그럼 오늘 또 하락 전환된 거, 예. 음. 온코크로스 하락 전환됐네요. 온코크로스. 예, 하락 전환됐고, 온코테라피틱스 이것도 하락 전환됐다. 예, 보지 마요. 하락 꺾였어요. 얘도 쌍봉이야, 쌍봉.
예, 리가켐바이오, 에프엔에스테크, 예, SK스퀘어 아까 했죠. 쎄크, 삼양엔씨켐. 삼양엔씨켐은 뭐하는 회사인고? 삼양엔씨켐. 예, 얘도 뭐 고점 찍고 내려가는 중. 음, 도우인시스도 내려가고. 에프엔에스테크? 예? 예, 얘도 예, 내리막입니다. 내리막. 예, 고점 찍고 쌍봉 찍고 내려가네. 이렇게 쌍봉이죠? 여기서도 이렇게 쌍봉. 음, 주봉, 장기 삼익제약, 알테오젠 내려가네요. 그 다음에 삼 퍼센트 이상 하락한 거. 에이디테크놀로지 내려가죠? 프로티나 이것도 많이 올랐어. 절대 사면 안 돼. 예, 얘도 고점 아직 꺾인 건 아니지만은 예, 익절하고 나와야 되는 자리. 신규 매수하기 좋지 않다. 지씨셀, 한국 비엔씨, 우양에이치, 유니트론텍, 예, 티엑스알 로보틱스, 신세계, 도우인시스, 나이백 이것도 꺾였죠? 예.
다양한 볼거리가 많은 곳이며 계곡도 많아 여름철 피서지로도 좋은 곳입니다.
나이백.
보문산성과
음, 얘도 예.
아름다운 우정산과 어름산을
다시 또, 또 뭐 꺾였다고 해서 다 푹 꺾인 거 아닌데, 어, 여기 출발이 여기. 그 다음에 여기서 출발, 출발. 어, 이게 또 밀집했다 다시 또 급등할 수도 있지만은 신규 매수하기엔 좋지 않다. 이상이고요. 예. 네이버 오렌지 주식, 예, 요 가입하시면, 예, 종목, 예, 급등하는 종목 추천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입니다.